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34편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01면에 있습니다. 시편 134편 1절에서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니라. 아멘. 한밤의 청지기들이 있습니다. 한밤의 청지기들을 기억합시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한밤의 청지기들을 기억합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에도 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손을 다친 사람도 있고, 또 요즘도 COVID에 꽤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COVID 걸려서 굉장히 아프고 힘든 사람들도 아직도 있고요. 우리 강현욱 집사님은 벌써 한 6개월 정도 됐나요? Long COVID case에 해당해서 아직도 고통을 받고 계시더라고요. 그래도 많이 호전되었는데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다행히 우리 시니어들은 한 사람도 COVID 걸리신 분들이 없어요. 시니어 대학은 한 분도 안 빠지고 얼마나 열심히 잘 나오시는지 몰라요. 대단히 감사하고, 또 우리 성도 여러분들 또 권사님들이 많이 챙겨주시고 도와주셔서 이렇게 어려움을 잘 극복해 가고 있는 줄 압니다. 공인수 선교사님은 3년짜리는 아니지만 오늘 아침에 2년짜리 베트남에서 비자가 나왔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는 여러분의 기도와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도 밤에 야간 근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낮에 일하는 것보다도 몇 배나 밤에 일을 한다는 건 리듬이 바뀌잖아요. 밤낮이 밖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까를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편히 잠자는 새벽 시간에 이 지역 사회를 위해서 누군가가 꼭 필요한 일을 하는 야간 근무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새벽 기도를 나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QEW와 403 하이웨이가 꽉 차서 밀릴 때가 꽤 많아요.
이야, 이렇게 일찍 움직이는 사람들이 참 많구나. 이들에 의해서 우리가 편안히 잠잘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이 잠자는 가운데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깨워서 일하고 지키고 계시는구나, 그런 것들을 느꼈습니다. 분주하게 움직이는 이 사람들 중에서 오늘 본문에 보면 레위인들, 제사장들이 성전의 불을 끄지 아니하고 밤새 깨어 기도하면서 지키는 그 순번을 돌아가면서 그 제사장들이나 레위인들이 근무를 하잖아요. 시편 133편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했습니다. 밤에 성전을 지키는 이 청지기들 그리고 레위인들, 이들은 밤낮으로 성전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그 전에 제단의 불을 끄지 않고 깨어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 보고 목회를 하라고 하면 잘 안 해요. 자기 영어도 잘하고 실력도 있는데 신학을 졸업한 사람들 중에서도 목회하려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왜? 이 목회라는 것이 24시간 깨어 있습니다. 별거 안 하는 것 같아도 누가 아프다, 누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그러면 계속 신경이 가서 기도하잖아요. 그냥 다른 직업은 그냥 자기가 뭐 10시간을 하든 8시간을 하든 그때 일하면 끝마치면 끝이잖아요. 내가 해방되었다, 놀러 가자, 휴가하자 하면 끝이잖아요. 이거는 휴가도 마음대로 즐기지도 못합니다. 어디를 가도 아픈 사람에게 늘 꽂혀 있습니다. 그분이 내가 없는 동안에 돌아가시면 어쩌나? 그런 생각도 하고요. 오늘 레위인들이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단에 이 핀, 이 등불에 불을 꺼트리면은 그 레위인 제사장은 굉장히 큰 심판을 받는 거예요. 항상 불을 갈아 끼워줘야 되는 거예요. 제단에 핀 불이 꺼지지 않도록 기도하고 관리하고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죽습니다. 우리가 새벽기도를 하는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새벽기도 안 하면 목사 할 만해요. 그러나 내가 새벽기도를 쉬어버리면 내 영이 잠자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경우를 있어서도 새벽에 불을 밝히면서 깨어있을 때만이 우리 교회가 살고 지역사회가 살고 하나님의 나라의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다. 그 사명을 가지고 제가 날마다 깨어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함께 동참하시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뭔가 한 가지 일을 한다는 것은 깨어 있습니다. 헬퍼들은 그런 필요가 없어요. 그냥 돈 주면 받고 자기 시간에 근무하면 끝나죠. 그러나 주인은 힘든 것 아닙니까? 모든 것을 관리하고 사람을 관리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깨어서 기도하는 이 레위인들을 향해서 그들의 사명을 기억하고 또 그들이 끝까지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뒤에서 서포트해주고 도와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린 사무엘이 성전에서 잤습니다. 하루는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면서 누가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엘리 제사장에게로 뛰어갔습니다. 선생님, 제사장님 불렀습니까? 내가 부르지 않았다. 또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렇게 불러서 엘리 제사장에게 뛰어가니까 자기가 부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세 번째 그렇게 해도 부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제서야 엘리 제사장이 깨닫습니다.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 불렀는가 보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말씀하시옵소서. 그렇게 반응하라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은 성전 안에서 잠은 잤지만 그는 비둔하고 영적으로 잠자고 있어서 사무엘을 부르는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으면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부르면 그것이 그 사람이 나를 부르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도움의 손길을 요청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바디매오가 여리고를 마지막으로 지나가서 십자가를 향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힘차게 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고 그렇게 부릅니다. 모든 사람들이 말립니다. 시끄럽다고. 너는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 갈 수 없는 부정한 맹인이라고. 너는 날 때부터 저주받은 죄인이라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부를 자격이 없다고 하면서 말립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소리가 바디매오의 소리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부르는 소리로 알아봤습니다. 바디매오, 디모의 아들 바디매오야, 내가 너에게 뭘 하기를 원하느냐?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께서 그를 치료해 주시는 역사를 경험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그래서 우리가 깨어서 그 음성이 누구의 음성인 줄 알아보고 거기에 응답하고 반응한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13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구원을 얻는다고 했어요. 우리가 힘들 때 기도하고 합심해서 비자 문제, 또 COVID로 걸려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의 문제, 우리가 생각지도 않는 불행을 겪어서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않습니까? 강현욱 집사님도 그렇게 오랫동안 나가지도 못하고 어려움을 겪으면서 정말 하나님이 내 가까이에 계신다는 것을 찾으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니까 그를 만나고 그가 만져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고통과 십자가를 통해서 만나는 거지, 평탄한 꽃길 속에서 행복할 때 하나님을 찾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을 때 주님을 만나는 경우는 드뭅니다. 한국의 드라마 같은 걸 가끔 보면 새벽 3시에 급성 응급환자 센터에 가보면 교통사고를 당한 사람들이 밤중에 새벽에 막 들어옵니다. 그럼 거기서 근무하는 간호사들 너무 두려움에 끌려서 그거 자기 마음을, 자기 이 두려움을 지체하지 못하는 환자들은 한 시간에 4번씩 배를 눌러댑니다. 그러면 그 응급 환자실에서 근무하는 그 간호사들은 운동화 신고 막 뛰어다닙니다. 요즘에 구두 신고 다니는 의사들이나 교수들이 어디 있습니까? 다 운동화 신고 막 뛰어다니죠. 예. 세상이 이렇게 바쁜데 내가 누군가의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어야 되는데 그걸 시기하고 질투하며 옆에 있는 환자들도 배를 막 누르면서 자기도 도와달라고 할 때 하나도 지친 기색이나 피곤하거나 원망한 기색 없이 간호사들이 뛰어다니면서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분은 성전에서 밤을 지새우면서 기도하는 레위인과 제사장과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서 2장 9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니 너희를 어두운 가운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그 복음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했어요. 제사장만 밤새 기도하면서 깨어서 영적으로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돕는 것만이 제사장이 아닙니다. 밤새 청지기로서 잠을 못 자면서 지역사회를 위해서, 환자들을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도움을 주고 깨어서 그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애쓰고 기도하는 그 모든 사람들은 제사장이고 레위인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그 지역사회가 또 정상을 유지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다 감당할 때에 우리는 정말 깨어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계속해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우리가 하는 그 교회에 나와서 또 자기가 맡은 제사장의 의무를 다하는 그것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들어주시는 게 아니고, 오늘 2절 3절에 보면 내가 특별한 그곳에 있지 못해도 그 현장에서 떨어져 있어도 그 현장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하면 동일한 하나님의 청지기로서의 레위인과 제사장으로서의 그런 영광과 축복을 함께 누리게 될 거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2절 3절을 보겠습니다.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했습니다. 성전을 지키는 레위인과 제사장들만 복을 받는 게 아닙니다. 밤에 성전을 사모하면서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곳을 향해서 손을 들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모든 사람들도 동일한 응답과 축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8장 29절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드리는 봉헌 기도가 있습니다. 거기서 가장 중요한 솔로몬의 성전 건축 기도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전쟁에 나갔다가 아무도 보지 않은 곳에서 신음하고 죽어가면서 성전이 있는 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그때 봉헌 기도하면서 드렸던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응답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지난번 이스라엘 비행기를 타고 성지순례를 간 적이 있어요. 가니까 시간이 되니까 유대인들 이렇게 머리에 까만 거 쓰고 경건한 이 정통파 유대인들이 그 비행기 뒷좌석으로 가서 뭘 하나 꺼내면서 그 자리를 잡는 거예요. 보니까 나침판이에요. 유대인들은 꼭 나침판을 들고 다닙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정동 방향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향해서 성경을 꺼내고 읽으면서, 우리는 여러분들 찬양할 때 보면 여기서 보면 굉장히 어려스럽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찬양해요. 이렇게. 유대인들은요, 이렇게 늘 기도합니다. 얼마나 간절히 그 비행기 탄 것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그 시간이 되면 정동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을 향하여 그들이 가슴을 흔들면서 손을 들고 손을 모으고 이렇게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성전 봉헌 기도하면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흩어져서 유대인들은 1년에 3번씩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들이 있는 그곳에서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거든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게 솔로몬의 성전 봉헌 기도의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성전 안에만 하나님 계신 것 아니잖아요. 성전에 비록 못 와도 이 COVID 상황 속에서도 이 아침에 다 깨어서 교회에 못 와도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마음과 정신을 깨우고 이 성전이 있는 곳을 향해서 손을 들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응답해 주시겠다고 오늘 시편 134편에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교회에서 심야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그때는 심야 기도하면 밤에만 기도하고 집에 가는 게 아니고 새벽 기도 있을 때까지 밤새 계속 기도합니다. 저도 그런 기도를 꽤 많이 했어요. 그래서 부흥회 같은 걸 해서 집회를 마치고 그 다음날 새벽 기도까지 집에도 가지 않고 교회에서 남아서 기도할 때 하루는 제가 기도하는데요. 대학교 2학년 때 제가 잠깐 졸았는가 봐요. 근데 제가요, 이 강대상에 있더라고요. 그 강대상에서 이렇게 생수의 물이 막 넘쳐나는데 제가 그것을 그 두레박으로 떠서 이렇게 모든 성도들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특별한 사명이 있는가 보다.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그런 걸 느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다가 어떤 응답을 받았습니까? 우리의 기도는요, 기도는 절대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게 금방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생명이고 성령이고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기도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제단에 불이 꺼지고 영적으로 밤을 새우며 하나님 앞에 깨어서 기도하는 그 사명이 끝나면 그 사람은 성도로서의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이 끝나는 거예요. 예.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그의 영이 깨어있고 오늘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거기 계신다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응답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시편 134편의 밤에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서 손을 들고 기도하며 제단의 불을 끄지 않는 제사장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할 수 있는 선한 청지기로 쓰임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성전에서 드렸던 기도가 헛되지 않는 것을 믿습니다. 비록 요즘 어려운 형편 속에서 이 성전에 다 나오지 못해도 그들이 있는 그곳에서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하거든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그 어려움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치료와 회복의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늘 동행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